모든 것이 흘러갈 뿐이다. 이 흐름과 하나 되어 흘러가는 자신을 바라보라. 움직이지 않는 저 강둑은 존재하지 않는다. 탐욕은 좁은 길이다. 그래서 죽도록 싸워야 한다. 시간 속에서는 영원하지 않다. 시간과 공간은 단지 보이는 것일 뿐 오직 꼭 나이 있을 뿐이다. 갖지 말라는 것 어쩔 수 없이 가질 때도 마음까지는 구속되지 말라. 행복한 행동이 행복한 마음을 낳고 행복한 마음이 행복한 행동을 낳는다.